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채널 뉴스입니다. 최근 발생한 군 관련 사고 이후 병사들의 인권 문제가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국방부는 인권 교관을 두겠다는 대책을 내놨지만 교계에서는 그 실효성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는데요. 실질적인 대책이 무엇인지 정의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최근 발생한 이십팔 사단 윤일병 사건과 같은 사단 소속 관심병사 두 명의 동반 자살 사건이 발생하면서 군병영의 반인권적 폐단이 드러났습니다. 현재 운영되고 있는 장병인권 보호제도에는 병영생활 전문 상담관 제도와 소원 수리제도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고로 인해 군인권 보호를 위한 기존 제도의 한계가 드러났다는 지적입니다. 이에 따라 국방부는 윤일병 사건 이후 군인권 업무 훈령을 전면 개정하고 대대급 이상 부대에 인권 교관을 두는 등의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를 통해 국방부는 인권 침해 시 상담을 받을 수 있는 통로를 늘리고 인권 교육을 실시해 사고를 예방하겠다는 방침이지만 그 실효성에 대한 우려는 가시지 않고 있습니다. 한편 교계에서는 군인권 개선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잇따라 제기됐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총회는 군대 내 폭력과 가혹행위가 국민들을 절망하게 만든다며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는 병영문화 개선과 사고 재발 방지 대책을 위한 군의 진정성 있는 성찰을 요청했습니다. 한편 교계 일각에서는 군종 목사의 활동 영역을 넓히는 것이 군인권 문제의 대안이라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군종 목사 인원 증대와 이들의 활동 지원을 늘려 병영 생활에 한 걸음 가까워질 수 있다는 겁니다. 불거지고 있는 군인권 문제 해결을 위해 교계가 감당해야 할 역할은 무엇인지 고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C채널 뉴스 정의민입니다.